안녕하세요. 이제는 아침 저녁으로 제법 선선해요. 캘거리의 여름이 지나가고 있는데 여름의 끝자락에서 거룩한 산행을 계획해 보는 것은 어떨까요? 성경의 대표적인 인물들은 산에 올라 하나님의 영광을 맛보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되죠. 대홍수 심판 이후 아라랏산에 이른 노아는 무지개를 하나님이 주신 언약의 증거로 받게 되었어요. 아브라함은 모리아산에서 그 아들 이삭 대신 희생제물로 숫양을 준비해 두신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경험했고요. 갈멜산에 오른 엘리야는 하늘의 불을 경험했고 예수님과 함께 산에 오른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는 광채로 휘어지고 영화롭게 변화한 주님을 보고 내성 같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죠. 그리고 그 당시 변화산에서 예수님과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났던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 모세도 시내산에 올라 하나님 영광의 광채를 그 얼굴에 받아 비췄습니다. 우리들도 말씀 속에서 믿음의 선진들과 함께 하나님의 산에 올라 말로 형용할 수 없이 거룩하고 아름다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Spiritual High를 맛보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하는데 묵상 본문은 출애굽기 십구 장 사 절로 육 절입니다. 너희는 내가 이집트 사람에게 한 일을 보았고 또 어미 독수리가 그 날개로 새끼를 업어 나르듯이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나에게로 데려온 것도 보았다. 이제 너희가 정말로 나의 말을 듣고 내가 세워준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가운데서 나의 보물이 될 것이다. 온 세상이 다 나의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선택한 백성이 되고 너희의 나라는 나를 섬기는 제사장 나라가 되고 너희는 거룩한 민족이 될 것이다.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러 주어라. 사람들은 지루하고 무료한 일상에서 벗어나 구름 위에 떠 있는 것 같은 하이 상태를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시티타워 전망대를 찾아가기도 하고 또 어떤 이들은 월드컵이나 슈퍼볼 게임 같은 스포츠 이벤트를 통해 하이 모먼트를 느끼려 합니다. 그리고 이런 것에 만족하지 못하고 더 자극적인 것을 원하는 사람들은 비현실의 환각을 쫓다가 스스로는 빠져나올 수 없는 깊은 수렁에 갇히기도 하죠.
이런 류의 들뜸은 세상이 주는 짝퉁 하이로 잠시 만족하는 것 같으나 금세 사라져버려 허무감만 더하게 되죠. 또한 여기저기 위험이 도사리고 있어 발을 잘못 헛디디기라도 하면 생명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공허하고 갈급한 우리의 마음은 오직 영원한 곳으로만 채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하이는 영원하신 하나님의 임재에 들어갈 때 맛보게 되는데 그때의 경이로운 순간은 영원히 지속됩니다. 모세는 시내산에서 사십 일 주야를 금식하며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거하게 되지요. 거기서 모세는 말로 형용할 수 없이 거룩하고 아름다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고 영광의 본질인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 곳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있습니다. 영광 중에 모세에게 임한 하나님의 말씀은 이스라엘의 목적과 관련된 것이었는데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을 이집트 종살이에서 건져내어 인도하여 내셨는지 그 이유와 목적을 말씀하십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지만 그중 이스라엘을 특별한 소유로 삼으셨는데 이는 그들이 거룩한 제사장 나라가 되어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 모든 사람들을 위해 중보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하여 모두가 하나님을 알고 예배하도록 복의 통로 삼으신 것입니다. 이러한 목적을 이루기 위해 거룩한 하나님 나라의 법 십계명을 친히 손으로 돌판에 새겨 모세에게 주시며 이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분부하십니다. 이스라엘은 이제 어떻게 구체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지 알게 되었고 그것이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거룩의 기준이었습니다. 이는 마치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는 예수님의 지상명령을 듣는 것 같습니다. 이것이 이 땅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목적이며 우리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아멘이시죠? 아멘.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이스라엘이 이 미션을 성공적으로 수행하기 위해서는 훈련의 과정이 필요했습니다. 일명 독수리 훈련입니다. 지도 면밀히 준비한 훈련 계획에 따라 하나님이 친히 어미 독수리가 되셔서 때로는 권능으로 함께 하심으로 새끼 독수리인 이스라엘의 호연지기를 길러주셨고 때로는 가혹하고 혹독하게 그들을 다루셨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권능으로 홍해바다를 건넌 이스라엘 백성들은 감격하여 하나님을 찬양하였고 용기 백배되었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먹을 것도 마실 물도 없는 메마른 사막을 지나가게 됩니다. 이제 이스라엘은 너무나 지치고 힘들어 그들을 인도한 모세와 하나님을 원망하죠. 왜 이리도 우리를 힘들게 하시는지. 바로 이때 하나님은 모세와 그의 손에 들린 지팡이를 권능의 도구로 들어 사용하시는데 모세가 손을 들어 기도했더니 저녁이면 하늘에서 메추라기를 보내시고 아침에는 이슬 같은 만나를 보내셔서 그들로 먹게 하십니다. 또 지팡이로 바위를 치자 바위가 갈라져 생수가 흐르게 하셔서 이스라엘의 갈증을 해소해 주셨죠. 이렇게 이스라엘은 극한 훈련의 과정을 지나오면서 하나님 나라의 전사로 준비되어져 갔습니다. 독수리는 새끼를 훈련할 때 절벽에서 떨어뜨립니다. 그러면 새끼는 날기 위해 날개짓을 부지런히 하게 되지요. 그런데 처음 해보는 날개짓이라 서투르고 힘도 없어 하늘 위로 날아오르지 못하고 금세 아래로 떨어지게 됩니다. 이대로 놔두면 새끼가 땅에 떨어져 죽게 될 것입니다. 이때 새끼는 내가 여기서 죽게 되었구나. 엄마가 나를 이곳으로 데려와 죽게 하는구나. 나쁜 엄마. 이렇게 속으로 어미 독수리를 원망할지 모릅니다. 새끼는 어미의 깊은 사랑을 알지 못하죠. 자기가 지금 힘들어 죽겠다는 생각밖에 하지 못합니다. 이때 어미 독수리가 갑자기 푸슈 하고 어디선가 나타나 새끼를 등에 업고 다시 하늘 위로 날아오릅니다. 이렇게 몇 번을 반복하다가 드디어 새끼는 날개에 힘을 얻어 어미처럼 하늘을 힘차게 날아오르게 되죠. 하나님도 당신의 자녀들을 이렇게 다루어 모두가 믿음의 큰 용사 되게 하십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터프한 사랑을 믿고 신뢰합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사랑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권능과 영광을 보여주심은 그들이 하나님의 터프한 사랑을 받아들이며 죽기까지 순종하는 자리로 나아갈 수 있도록 연약하여 깨지기 쉬운 몸과 마음을 미리 만지시는 특별한 배려임을 깨닫습니다.
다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생각합니다. 기록에 따르면 천구백오십삼 년도에 에드먼드 힐러리와 텐징 노르가이가 최초로 에베레스트 등정에 성공한 이래로 지금까지 수천 명의 사람들이 세계에서 가장 높은 산 에베레스트를 등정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들에게 에베레스트 등정은 어떠한 경험이었을까요? 문자 그대로 하이를 맛보았을 것입니다. 이전까지 맛보지 못한 다른 차원의 장엄함 내지는 경외감, 아니면 결국 해냈다는 성취감에 몸 안에서 엔돌핀이 마구 뿜어져 나왔을지 모르겠습니다. 그 경험이 무엇이든 일생 동안 잊을 수 없는 기념비적인 사건일 것입니다. 그래서 그 기억 때문에 또다시 산을 찾게 되는 것이겠죠. 그런데 이들이 그 고생을 하고 많은 것을 희생하면서 오른 산 정상에서 머무른 시간은 얼마나 될까요? 그리 길지 않은 시간이었습니다. 서로 부둥켜 안으며 잠깐 환희에 찬 감격의 인사를 하고 인증사진을 촬영하고는 모두가 산 아래로 내려와야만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머무르는 몇 분 사이에 기온이 급격히 떨어질 수도 있고 살을 내는 듯한 바람과 시야를 가리는 눈을 동반한 스노스톰이 불어닥쳐 위험천만한 순간을 만날 수 있기 때문에 이들은 모두가 산 정상에서 오래 머물 수 없었습니다. 이 땅에서 나그네요 순례자로 부르심을 받고 믿음의 여정을 떠나온 우리들도 영적인 하이를 경험한 후에는 다시 땅으로 내려와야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할 때까지 그 빛을 세상에 비추어야 하는 것입니다. 변화산에서 영화롭게 변한 예수님과 구약의 성인들을 바라보며 그곳에 초막을 짓고 메시아의 나라를 맞이하겠다는 베드로를 세상에 다시 보내신 것처럼, 그리고 십계명을 두 손에 들고 산 아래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로 내려온 모세처럼 말입니다. 부르심과 사명에 충성한 자들에게 주님은 영원한 안식과 영광을 상으로 약속하셨고 우리는 이것을 믿고 기다립니다. 그런데 그때까지 우리에게는 이 땅에서 완수해야 할 사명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하늘의 영광을 보여주시며 새 시대가 열리는 길목에서 담대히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게 하셨습니다. 바로 공의와 거룩의 법, 십계명과 율법이었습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들이 살아가는 길과 방식입니다. 고귀하고 아름다운 진리입니다. 약속하신 새로운 땅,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이스라엘은 십계명에 기록된 대로 끝내는 그렇게 거룩한 모습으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아직은 아닙니다. 그 누구도 스스로는 거룩해질 수도 거룩의 법을 온전히 지켜 행할 수 없으므로 오히려 십계명은 죄를 드러내고 심판하는, 그래서 피하고 싶은 무서운 법입니다. 그런데 피할 길이 없습니다. 죽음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문제는 법의 공의로운 심판으로 멸망받아 영원히 타오르는 불연못에 던져질 것인가, 아니면 죽어 영광의 부활로 다시 살아나 영생을 얻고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임재를 누릴 것인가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죄인된 내가 살아서는 맛볼 수 없는 고귀하고 아름다운 것입니다. 내가 죽어야만, 내 안에 그리스도만 드러나야 그 안에서 평안 중에 누릴 수 있습니다. 거룩 앞에 서면 죄인은 소멸되기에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영광은 죄인인 우리에게는 실로 두려운 것입니다. 시내산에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자 땅이 흔들리고 구름과 연기로 자욱하고 천둥소리가 크게 들리자 그 앞에서 무서워 벌벌 떨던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변화산에서 뇌성 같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모두 머리를 땅에 숨기고 두려워 떨던 제자들이 바로 우리의 본질입니다. 보라, 옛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도다. 이때 주님이 제자들을 만지며 내니 두려워 말라 하십니다. 우리가 두려움을 물리치고 평안히 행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이 함께 하셔서 만지시고 고치시고 보호하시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모여서 예배하며 찬양하는 중에, 말씀을 듣고 읽는 중에, 그리고 금식하며 기도하다가 Spiritual High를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의 메마른 심령에 성령의 단비가 내려 흠뻑 적셔 주실 것을 갈망하고 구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은 때를 따라 해갈의 은혜를 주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의 목적을 따라 한 걸음 더 나아가야 합니다. 때때로 우리가 맛보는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의 순간은 마치 생명을 건 전투를 앞둔 군대를 위해 예비된 출정식에 참여하는 것과 같습니다.
출정식에 참여한 군사들은 승리한 후 누릴 영광을 미리 맛봄으로 전의에 불타오르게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놀라운 성령 체험을 하게 하심은 우리 앞에 생사를 건 전투가 있음을 암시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우리는 영계를 경험하며 우리 영이 고조될 것입니다. 그 능력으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자아가 죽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인 되십니다. 예수님이 우리 삶의 목적이 되십니다. 맨 정신으로는 두렵고 불가능한 일을 성령께서는 가능케 하십니다. 죽음 이후에 오는 영화로운 부활이 가장 빛나는 영광인 것을 믿고 서로 격려하며 자아는 죽고 예수 그리스도로 살게 하라 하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나눈 묵상을 적용하는 시간입니다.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 헤매이듯이 우리의 영혼은 언제나 주를 찾기에 갈급합니다. 내 영이 하늘의 신령한 것들로 채워져 고조되었던 순간을 떠올리며 그때 내 심령에 울렸던 주님의 메시지를 기억하고 다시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당신의 백성들을 향한 한량없는 사랑을 생각하며 주님과 맺은 혼인 서약을 기억합니다. 너와 나 사이에 아무것도 두지 않고 너만 바라보고 사랑하겠노라고 서약하신 주님, 그 언약에 저도 그리할게요 라고 답했지요. 그런데 시간이 흘러 호사에 처 고멜같이 다른 마음을 품고 살아봐도 주님을 떠나서는 행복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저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도와주세요. 저에게 있는 자유의지를 다 가져가시고 주님의 뜻대로 저를 움직여 주세요. 이것이 제가 원하는 것입니다. 주님과 맺은 언약 안에서 주님 한 분만 바라보며 그 사랑에 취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